훨훨 하늘을 날아요. 하늘에 나는 새처럼 훨훨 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만약 하늘을 날 수 있다면 친구들은 어떻게 날고 싶나요? 예전부터 하늘을 날고 싶어한 사람들은 하늘을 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연구해왔답니다. 어떻게 하늘을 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두 발을 튼튼한 줄에 묶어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번지점프가 있어요. 땅으로 떨어지는 동안 하늘을 나는 기분을 느낄 수 있겠죠? 새의 날개 모양을 묘사해 바람을 이용해서 나는 패러글라이딩이 있어요. 새처럼 훨훨 하늘을 나는 것 같아요. 큰 풍선을 타고 하늘을 날아보는 건 어떨까요? 큰 풍선 안에 뜨거운 바람을 넣어 차가운 대기층과의 기압을 이용하면 하늘에 둥둥 떠 있을 수 있답니다. 비행기를 타볼까요? 큰 비행기도 있지만 2명에서 8명이 앉을 수 있는 작은 비행기도 있어요. 경비행기라고 하는데 친구들도 도전해보고 싶지 않나요? 비행 중인 항공기에서 만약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려 위험한 상황을 피해야 해요. 낙하산이 공기의 압력과 바람을 이용해 안전하게 땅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산에서 위험한 상황에 놓이면 구조하러 올라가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헬기를 타고 부상자를 구조하기도 해요. 이렇게 하늘을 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친구들은 어떤 것을 해보고 싶나요? 우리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아요.